안녕하세요. 11 VJ를 맡은 연주입니다. 365일 다이어트 중인 제가 지방흡입에 대해 궁금증을 풀러 압구정 포즈의원을 찾아왔는데요. 압구정 3번 출구에서 압구정 CGV 건물에 있는 포즈의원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압구정역 3번 출구에서 4분 정도 걸어왔는데요. 이제 원장님을 뵈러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황세일원장님께 지방흡입에 대해 직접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제가 365일 다이어트 중이어서 <laughs> 지방흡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은데요. 인터넷 글은 100% 믿기 어렵고 수술은 무섭기도 해서요.
네.
<laughs> 오늘 제가 지방흡입에 대해 궁금한 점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음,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할게요.
예.
지방흡입은 첫 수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지방흡입은 첫 수술을 할 때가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방흡입을 했을 때 이후에 생기는 그런 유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단단해짐이라든지 아니면 뭐 패인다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의 현상이 없이 원래대로 있었던 그 처음 시발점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술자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시술로 인해서 잘못됐던 그런 부분들을 커버할 필요 없이 본인이 오로지 이제 본인의 그 실력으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술자도 사실은 처음 수술하는 경우가 되게 편하고 좋고, 그리고 수술 받으시는 분도 누구나 그렇지만 처음 수술 받은 다음에 뭐 두 번, 세 번 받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좋죠. 뭐 두 번, 세 번까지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처음 선정을 좀 신중히 해서 처음에 수술이 잘 되면 관리도 편하고 이제 아무래도 그게 모든 게 다 좋은 거겠죠. 예.
그러면 만약에 재수술이 불가한 경우도 있는 건가요?
아예 불가한 경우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너무 과하게 이제 패여 있다든지 아니면은 피부 처짐이 너무 좀 심하다든지 그런 경우는 이제 흡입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 뭐 이식이라든지 아니면은 피부 절제라든지 뭐 이런 과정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재시술이 못하는 경우는 없지만 아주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경우는 있어요. 네.